들어갔을 때 이 뒤에 나오는 게 거의 일정하게 나오잖아.
예, 예. 나오는 속도가, 들어오는 속도나 나가는 속도가
아, 속도는 증가가 됐죠. 네, 증가가 되는데 속도가 얘가 기준이 얼마냐 하면은
증가되면서, 네네. 그래서 요번에 방법을 바꿔본 거예요. 프로그램상.
27.8. 27.8이라는 초당 풍속으로 들어가니까 시속 100으로 들어갔을 때,
지금 들어가는 게, 예, 예.
초당 3이면 증가된 게 3,
그럼 저 이름 갖고, 이제 요건 이제 흡입용으로다가 지금 처리하고 있는 건데, 고모님.
60, 10km. 시간당 10km 풍속이 증가하는 거예요.
저거만큼 이제 나가는 것도 이제 빼일 거라고.
네.
구조가 이날기 형태로다가 배기는 어차피 더 빨리 빼버릴수록 좋을 거니까 저걸로 한번 또 이제 배기용을 다시 한번 더 해보시자고. 마지막으로 다 흡입용은 이 정도면 아마 충분한 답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도. 예, 이제 실테스트만 더 한번 들어가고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고요. 그 이름 갖고 배기용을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더 해보시자고. 사이즈만 키워갖고 한번 길게만 뽑으면 되잖아, 고모님. 그죠? 예, 예.
예.
그만 해보시죠.